안녕하십니까. 손성수 목사입니다. 일주일 동안 평안하셨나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특별히 다음 세대에게 우리가 가르쳐 줄 내용 중에 중요한 부분이 있죠. 바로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고 또 자녀를 낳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시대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 볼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말씀은 창세기 육 장 말씀입니다. 사람이 땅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 딸들이 많이 태어났다. 하나님의 아들들은 사람의 딸들이 아름다운 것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여자를 데려다가 아내로 삼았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사람은 죽어야 할 육체이므로 내 영이 영영 사람에게 머물러 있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앞으로 내가 그들에게 백이십 년 동안의 여유를 주겠다. 그 당시에는 물론 그 후에도 땅에 네피림이라는 거인들이 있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 사이에서 난 자녀들로 고대의 명성을 떨친 영웅적인 존재들이었다. 사실 어, 홍수로 이 세상을 심판하시기 전에 이 땅에서 어, 이루어졌던 중요한 영적인 사건입니다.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의 딸들과 결혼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사실 가정은 모든 사회와 국가의 기초가 됩니다. 가정이 타락하게 되면 결국 사회와 일터와 국가가 무너지고 결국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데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하나님을 본인만 경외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배우자를 얻어서 경건한 자녀를 낳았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을 때 이 땅에 죄악이 관영하게 되고 또 결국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던 사실을 후회하시기까지 하는, 그래서 홍수로 모든 생물이 멸망하게 되는 원인을 제공하게 됩니다.
우리가 어, 어떻게 우리의 선택을 해야 될까요? 특별히 어, 그들에게 백이십 년의 여유를 준다. 그 말씀은 인간의 수명이 백이십 년으로 고착된다. 사실 그 전에는 구백 살, 팔백 살 오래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 인간과 함께 오래 살 수 있도록 해주셨는데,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육적인 생각만 함으로 결국은 인간의 인생 크기가 결정되게 되는 안타까운 사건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녀들에게 특별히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경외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배우자를 구하는 중요한 부분 말씀드릴 수 있고, 또한 경건한 자녀를 낳는 우리 한국 사회 같은 정말 저출산의 문제가 심각한 이 나라 이민족에게 무엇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을 이루고 경건한 자녀를 많이 낳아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신 하나님의 문화명령을 성취하는 부분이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이 결혼해서 고대의 유명한 명성을 떨쳤던 많은 영웅적인 인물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마도 고대 그리스 서사에 나왔던 그 위인들의 원천이 되는 사람들이었을 것인데요. 아무리 세상에서 유명하고 명성을 떨쳐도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아니하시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무리 세상적으로 성공하고 유명한다 할지라도 천국에서 인정받지 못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왜냐하면 이, 시, 이 세상은 일시적인 세상이고 천국은 영원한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람에게 또 이 세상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유명한, 우리가 어, 사도 바울이 귀신을 쫓아냈던 사도행전의 역사를 볼 수 있는데, 그와 같은 사도 바울의 역사를 따라해서 어, 귀신을 쫓아내려다가 내가 바울도 알지만 너는 누구냐 하고 귀신 들린 사람이 제압했던 어, 역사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어, 모쪼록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어서 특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을 이루고 또 경건한 자녀를 낳, 어, 낳아서 우리 인생 크기를 결정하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려드릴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여, 우리가 직장 선택, 또 배우자 선택, 중요한 선택의 순간 하나님을 경외하는 배우자를 선택하고 자녀를 낳음으로 형통케 하시는 주님의 은총을 경험해야지 노아 시대 때 사람처럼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이 결혼함으로 결국 가정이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지고 국가가 무너지고 세계가 무너지는 죄악이 관영하게 돼서 하나님이 심판할 수밖에 없게 되는 그와 같은 우를 범하지 않도록 축복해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건강으로 함께해 주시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함께해 주시고 행복으로 함께해 주시고 특별히 다음 세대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함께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복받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복 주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반갑게 뵙겠습니다.